뮤지컬 배우 홍지민이 자신의 얼굴을 자랑했다. 홍지민은 지난 십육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셀카를 게재했다. 방송 녹화 중에 촬영한 것으로 보인다. 홍지민은 새롭게 시작 하는 티비 조선 여자가 욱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. 방송을 홍보할 겸 화려한 미모를 뽐냈다. 진한 메이크업과 어우러지는 미모는 다이어트로 완성된 것. 둘째 출산 후 홍지민은 체중 이십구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사실을 수차례 밝히고 있다. 홍지민이 소개한 티비 조선 여자가 욱하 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오는 이십이 일 오후 열한 시 첫 방송된다. 김예나 기자 와이이에이에이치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케이알 사진는 홍지민 에스엔에스 copyright 티브이리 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